따사한 햇빛에 반짝이는 처제의 눈망울이 조용히 나에게 다가와 속삭인다. 형부 오늘 술 한잔 하는 것 어때요? 처제가 원하면 얼마든지 오케이지. 역시 형부야. 그래 어디로 갈까? 간단하게 소주 한잔해. 역시 쿨해. 조용히 들려오는 음악 소리. 난 그대를 사랑해. 나의 귓전을 때린다. 난 슬그머니 처제의 옆자리로 이동해서 걸터 안았다. 소주 잔이 부딪혀 나는 소리에 우리는 서로의 눈빛을 교환하곤 했다. 언젠가 나는 처제의 아름다움에 빨려 들어갈 만큼 정신을 잃은 적이 있었다. 오늘 같이 행운이 따라주는 같아. 슬며시 그녀의 허리를 잡아보았다. 처제의 몸에서 나는 향수가 내 코를 자극하고 있었다. 속으로는 너무나 안아보고 싶다는 욕망이 꿈틀대고 있었다. 아닐까 다를까 처제는 슬그머니 나의 어깨에 기대는 것이었다. 취기에 난 처제를 꼭 안아버렸다. 홍당무처럼 빨갛게 달아오른 처제의 귓볼이 너무나 탐스러워졌다.